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따뜻한 이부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더웠던 여름을 생각하고 오늘을 생각할 때 계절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더울 때는 겨울을 생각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추울 때는 여름을 생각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신 계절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새롭게 허락하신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때로 나로 멀리 돌아가게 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조바심이 나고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러나 빨리 가는 길에 어떤 위험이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길을 돌아가게 될 때 주님의 선하심이 나를 보함을 알게 하소서. 그 돌아가는 길에서 만나는 예기치 못한 아버지의 선물에 감사하게 하소서. 빨리 가는 것이 좋다는 세상의 생각과 나의 조급함을 내려놓고 조금 천천히 가기 원합니다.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